자, 구십팔 번입니다. 두 집합 에이비가 오른쪽 그림의 벤 다이어그램과 같을 때, 자, A는 X의 부분집합이고 X는 C에 포함이 될, B에 포함이 될 때, 자, 집합 X 중에서 D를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A는 A, B, F를 원소 갖고 있으니까 A가 X에 포함이 되려면 X가 A, B, F를 무조건 원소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B의 부분 집합이면 B의 원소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이의 여섯, 육 제곱이 돼야 되죠. 그런데 <clears throat> A, B, C, F는 반드시 원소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빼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갖는 경우는 경우의 수를 안 갖잖아요. 무조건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D를 갖지 않는다. D는 갖지, 갖지 않아야 되면 D도 빼셔야 되죠. 하나 더 빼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의 이 제곱해서 사가 답이 됩니다.